지금 시각 아침 9시 5분. 그라나다로 가기 위해서 공항에 도착했어요. 예정했던 시간보다 한 20분 늦었거든요. 이게 아침이라서 열차가 좀 늦게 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괜찮아요. 원래 2시간 정도 일찍 오는 거라서. 여기 국내선이잖아요. 어떤가요? 피곤해?
아니, 피곤하지는 않고 뭔가 바르셀로나에서 이틀 동안 돌아다닌 게 괜찮았던 것 같아.
적당히 아쉬움을 남기고.
그렇지.
방금 버스에서 내렸고요. 내리자마자 이렇게 저희 city center에서 내렸거든요. 와, 확실히 독보적이다. 저런 거 괜찮은데? 네, 다 돌길이라서 캐리어 끌 때 바퀴들 조심하세요. 아, 네, 너무 예쁘다. 오, 진짜 깨끗하다. 오, 완전 합격. 목걸이들이야. 오. Bedroom 따로 있고 대박이다. 여기가 화장실인가? 진짜 괜찮다 여기. 가격? 네, 이제 아, 이게? 아, 제가 숙소 바로 앞이가 완전 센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위치상 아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라나다는 독보적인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뭔가 약간 이런 분위기가 얘네들만 가지고 있는 분위기?
어.
어.
너무 신기하다. 여긴 그늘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저렇게 그래서 그늘막을 이렇게 도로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38도래요. 어쩐지. 근데 전혀 습하진 않거든요. 근데 엄청 건조하게 뜨거워요. 그래서 진짜 그늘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여기는 거의 다 길이 언덕으로 좀 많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운동화를 신고 나왔습니다. 우리도 이런 거 사서 입어야 되는 거 아닌지. 진짜 완전. 향신료 냄새 난다. 향신료 아니야? 그라나다가 이슬람 문화랑 그지 합쳐진 데랬잖아.
음.
그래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 어때?
아, 좋지.
그라나다 인상은?
근데 아까도 똑같은 말을 하긴 했지만 더 유럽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더 유럽 느낌이야.
유럽 느낌이 나고. 나만 그런가? 약간 사람이 좀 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근데 확실히 바르셀로나는 너무 사람이 많다. 약간 토론토처럼 그지?
음, 음.
지금 시나바스 이렇게 읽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거리 자체가 타파스 뭐 이런 걸로 쫙 되어 있는 거리가 있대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일요일이 여기가 많이 문을 안 여는 건지 모르겠는데 문 닫은 가게들이 참 많아요. 어떻게 된 건지, 오늘 저녁 먹을 수 있는 건지, 버거킹에서 때워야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거리 전부가 괜찮은데? 문 많이 열었다. 그냥 아무데나 골라 잡아서 들어가고 맥주나 한잔 때리고 가자. 엠파나다.
이게 아르헨티나 음식 같은데, 뭔가?
아, 그래?
어.
되게 어디든 다 있네.
일단 사람이 좀 있는 대로 그러면서 너무 막 와글바글 대지 않으면서 너무 약간 이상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대충 잡아 들어왔는데 한 곳은 들어가려고 했더니 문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일요일은 다들 쉬는 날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구글을 찾아보니까 리뷰가 되게 괜찮아요.
음.
그래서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빠에야를 한번 먹어볼지 아니면은 말지. 일단 저희는 맥주는 여기 알함브라 beer였나? 알함브라 beer가 따로. 오, 저거 봐봐.
음. 맛있겠다.
빠에야고?
Seafood로 할 거야? 아니면 고기로 할 거야? Seafood 너가 좀 힘.
I don't mind. But 고기 sounds good too.
고기로 하자.
오빠 draft 아니고 이걸로 시켰어?
여긴 draft가 없는 것 같아. 있어? 그럼 이거는 그게 없나 봐.
느낌 있다. 되게 겉표지에 아무것도 없는 게 뭔가 찐인 것 같아. 저는 상그리아. Cheers. 이게 뭐야? <laughs> 지금 릴스 찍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런 걸 주셨어요. 대박. 그냥 주는 건가 봐.
그냥 주는 것 같아.
제가 여기 뭐야 스페인 와서 한 3번 먹었나? 상그리아를?
음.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달달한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맛있어.
이게 뭐야? 이 핑크 색깔.
몰라.
호호이. 생선살 부드러워. 완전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어.
이게 뭐야? 맛있다.
음.
밖에 자리 났는데 밖에 자리에 앉을래 해가지고 저희가 밖으로 옮겼어요. 요런 물 같은 걸 빡 뿌려줘요. 이 소스가 뭔지 물어봤더니 garlic 마요네즈랑 비트로 만들었대요.
어.
그래서 이런 색깔이 나나 봐요. 되게 맛있어요. 이 살코기 보이시나요? 진짜 부드럽거든요, 생선이. 저희가 간과한 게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1인당 27.9인 거예요. 2인분 이상 시킬 수 있고. 그러고 이게 막 이런 게 나오거든요, 계속. 아마 코스 요리인 것 같아요. 대박. Thank you. 약간 커리 향이 좀 나면서
음.
괜찮은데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딱 첫입 먹었을 때 헉! 이거는 그 아까 생선튀김이 최고였던 것 같고,
맞아. 음.
상당히 조그맣게. 우와, candy shop이다. I take it to the candy shop. 아, 이러면 안 돼. <laughs> 저희가 여기저기 구경을 다니려고 했는데 제가 거짓말 안 치고 이렇게 다 문을 닫아요. 지금 몇 시냐? 아, 맞네. 5시 42분인데 저희 그냥 숙소에서 마실 물 사서 들어가려고요. 오늘 그냥 차라리 좀 피곤한데 푹 쉬고 내일 좀 심기일전 일찍 나와서 오래 다니겠습니다. Oh my god, what is this? So cute. 아, 푸딩 같이 생긴 건데? I think this. Oh, that's cute. Wanna try?
아하. 괜찮다 이거.
안에 뭐가 있어?
안에 약간 치즈 그런 filling이 들어갔고 위에는 시나몬이야.
뭔가 먹어본 적 있는 듯 없는 듯한 약간 한국식 롤케이크랑 비슷한 식감이다.
맛있다.
괜찮은데? 럭키 비키야. 나는 저런 조각상들이 항상 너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나도 그 생각해.
그지?
어. 아니 어떻게 해서 그거를 만들었을까? 그 옛날에.
그니까. 그리고 저런 위에다가 이렇게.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예쁘다. 지금은 기념품을 좀 사러 갑니다.
그라나다가 온도만 보면 확실히 딴 데보다 더 높은 것 같더라고요.
음.
보니까 이번 주 거의 다 37도, 38도 이렇던데 지금은 몇 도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긴 해요, 지금. 들어가보자. 되게 느낌이 있어요. 와, 진짜.
Do you have a favorite? Maybe the crayfish or the yeah, the crayfish because the other one we don't have.
저 이거 시켰어요. 피스타치오래요. 피스타치오 너무 좋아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가져갈 수 없어. 미안하다. 이렇게 안에 피스타치오 잼은 아니고 필링 엄청 많아.
Feeling?
필링. 아까 그 바리스타 분이 추천해준 타파집으로 왔어요. rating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3유로, 제가 알기로 3유로 이상의 음료를, 그러니까 술을 시키면 이렇게 타파가 공짜로 나오거든요. 이건 저희가 술 고른 건 아니고 알아서 갖다 줬어요. 어떤 데는 고를 수도 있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이름 까먹었는데 아무튼 레드 와인이랑 콜라랑 섞어 먹는 거예요. morillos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있네요.
아, 나도 이름 까먹었어.
저는 화이트 상그리아로 시켰어요. 이건 빠에야일까요? 무슨 볶음밥 같은 거. 맛있다.
음.
솔직히 말하면 어제 먹은 빠에야보다 더 맛있어.
그러니까 말이야. 이게 야채가 들어간 거, 어, 뭐야, 고기야? 음.
미트 빠에야인가? 어제 거는 해산물 향이 많이 났잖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좀 더 제 스타일이에요.
맞아. 그 비린내.
양도 많아. 그냥 준 거 치고.
돼지고기야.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양이 이 정도로 나오면 밥을 시킬 이유가 없잖아.
없지.
어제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어제는 진짜 하이라이트가 그거였어. 튀김 생선.
야, 생선튀김.
생선튀김.
그거 진짜 최고였어. 부드럽고. 진짜 괜찮네요. 저는 그라나다 또 올 수 있다면 또 올 거예요.
무조건 추천해, 근데 여기는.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음식도 맛있고.
확실히 그 바리스타 씨가 맞았어.
맛있는 냄새 난다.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저희가 시킨 거고요. 미트볼이 되게 유명하다 해서 아, gracias.
Gracias. 자,
이거는 croquette. 이거는 그냥 미트볼. 우와, 안에 뭐야? 감자야?
뜨거울 수도 있어요. 괜찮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여기 안에 햄이 들어간 것 같아.
맛있다. 되게 mushy해. Mushy. Very soft. 맛있지? 완전 맛있다. Meatball이 진짜 크다. 정말 하지 않네.
주문만 한데?
진짜. 이게 한 개씩 팔거든요. 2.4유로, 2.4유로, 그지? 그래서 시켜서 나눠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어때?
Meatball. 맛있다. 이거는 Tinto de Verano라는 겁니다.
<laughs> 맞아.
아, gracias.
Gracias.
보이시죠? 이게 다 타파스가 공짜로 온답니다.
감튀다, 감튀.
Oh yes, I love it. It's different thing. Love it. 네, 이거는 레드 와인이랑 소다가 섞인 거래요.
그렇지.
Cheers.
It's good. You gotta try it. It's good.
이거 그냥 소다가 아닌가 봐. 살짝 단맛이 있는 소다인가 봐. 맛있다.
감튀 얼마 만이냐, 이거.
이거 맛있다. 맛있다, 이거.
와, 이것도 맛있다.
I should take a picture. 아무튼 여러분, 그라나다 오면 여기 정말 무조건 필수입니다. 이게 버스래요. 버스와 벤치야. 타고 알람브라 갈 겁니다.
위쪽 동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Usted está aquí.
You are here. 자,
아, 내가 한 게 이거였던 것 같아.
General. 잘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모든 걸 다 약간 패스포트, 여권 아이디로 확인하더라고.
아, 꼭 들고 다녀야겠네.
호텔 체크인할 때도 마찬가지고, 약간 이런 데 들어올 때도 항상 그걸 다 미리 다 해야 돼.
패스포트구나. 예쁘다. 이 산책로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물 나한테도 좀 뿌려주라. 와, 여기 샤워하고 싶다. 어, 이렇게 보자. 우와, view가 미쳤다리. 진짜 높이 있다. 여기를 걸어올 생각을 했다니 내가 미쳤다리. 아, 인중에 땀. 여기 포도 같은 게 딱 났을까? 그냥 덩굴일까? 포도다.
포도 맞아?
오, 포도다.
어떻게 알았어?
응? 아, 약간 이런 덩굴은 다 포도 아닌가? 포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정원 안에 또 다른 정원이 있어요. 근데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희 7시 입장이거든요. 딱 4분 남았어요. 아주 nice 타이밍. 여기가 궁전으로 가는 데인데 약간 성 바깥의 느낌이 나요. 뭔가 호텔도 있고 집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도 있고. 저 성인가 봐요. 근데 확실한 건 여기 설계를 진짜 잘해놓은 것 같다. 그지? 너무 예뻐. 미리 알려드릴 거는 저희가 7시에 성에 들어가는 걸 예약했거든요. 근데 그냥 좀 시간도 남고 해서 6시쯤에 쓱 올라가서 주위에 할 거 있나 보자 하고 왔는데 6시보다 더 빨리 왔어요. 왜냐면은 성까지 오는데 막 구경할 게 엄청 많거든요. 그러고 맨 끝에 성이 있어서 미리 와서 입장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세요.
몇 번이라고 써있었나?
그런 거 없었어. 그냥 이름 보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볼까?
난 궁전에 사는 고양이구나. <laughs> 귀여워.
저기. Bye. <laughs> 진짜. <laughs> 바이바이. 맥주집.
Yeah, you like it?
Yes, I'm more fan of dark and of stout, but right now you know very good stout. You cannot bring it
Mm.
just to have one cup and
Which one did you give me earlier?
Number 7.
That was a sample, right?